안녕하세요. 김도은입니다. 최근 뉴스를 보면 4세대 실비보험에 대해서 많이 방송되고 있습니다. 7월부터 바뀌었던 실비보험이 많이 쓰면 많이 내고 적게 쓰면 적게 낸다고 얘기를 하는데요. 대체 어떤 건지 저와 함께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실비보험이란 진단자금으로 받는 보험이 아닌 실제로 내가 들어간 실비에 대해서 청구할 수 있는 보험입니다. 여기에서 보험사에서 정한 보험 일정에 본인 부담금을 제하고 청구를 해서 받게 되는 보험금이다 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실비 청구 시 급여, 비급여 부분이 있는데요. 급여 부분은 여러분들이 국민건강보험에 가입 기본적으로 했을 텐데 국민건강보험에 따라 건강 혜택이 진료되는 항목을 말합니다. 비급여 부분은 반대로 국민건강보험 혜택이 적용이 되지 않는 항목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또한 가장 최근에 나온 실비가 4세대 실비보험에 해당이 됩니다. 그렇다면 4세대 실비보험이 왜 새로 나온 것인지 알아야 되겠죠. 기존 실비보험은 보험 청구를 많이 했던 적게 했던 상관없이 실비보험 청구했다는 손해율이 발생이 되면 보험 가입자 전체가 동일하게 분담을 해서 갱신할 때 할당된 보험을 납부했었는데, 사실 이게 보험 가입자 입장에서는 억울할 수 있잖아요. 난 한 번도 타볼 게 없었다. 난 왜 이렇게 많이 나가 생각할 수 있는 분들도 분명히 계실 텐데, 그래서 보험 가입자 형평성의 문제가 있다고 해서 이걸 개선하고자 변경이 되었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럼 더 좋아진 거 아니냐라고 생각할 수도 있는데, 좋아진 건 확실한데, 그런데 문제는 실비보험 자체가 보험사에 큰 이익을 가져다 주냐 안 주냐 이겁니다. 그러니까 큰 이익을 가져다 주지 않고 오히려 새로 내놓게 되더라도 실비보험 자체가 보험사에 손실을 가져다 줄 확률이 높기 때문에 새롭게 나온 4세대 실손보험을 내놓지 않는 회사도 간혹 있기는 있습니다. 그렇다면 4세대 실비보험을 내놓은 보험사는 가입자에게 유리하도록 내놓았을까요? 아니겠죠. 어쨌든 새롭게 내놓더라도 기존 보장을 좀 더 까다롭게 바꿔놓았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앞으로 바뀌게 될 4세대 보험의 주요 팩트는 이겁니다. 비급여 부분을 보험회사 입장에 봤을 때 최대한 청구료를 좀 줄여보자라는 게 취지입니다. 그러면 6가지 항목이 있는데, 첫 번째는 급여와 비급여 합쳐서 보상하고 비급여 특약 세 가지가 있죠. 도수, 비급여, MRI를 선택적으로 가입을 하신 분에 한해서 보상해줬는데 이번에 바뀌게 4세대 보험은 급여와 비급여 두 가지를 아예 분리해서 보상해주겠다라는 겁니다. 그럼 통원을 했을 때, 입원했을 때 어떻게 변화가 될까요? 보통 통합을 했을 때는 3세대 실비보험에서는 급여와 비급여 합해서 진료비를 청구하더라도 하루 10,000원, 20,000원을 제하고 보장을 받을 수 있었는데, 그리고 비급여 특약 있죠. 아까 말씀드렸던 도수, 주사, MRI 이런 것들도 본인 부담금 30%를 제하고 보장을 받을 수 있었습니다. 그런데 이게 전혀 이제는 상관이 없어요. 급여, 비급여만 분류해서 특약 세 가지도 상관이 없습니다. 급여에서 10,000원, 20,000원을 먼저 제합니다. 급여, 비급여에 나오면 비급여 부분에 MRI 등 어떤 비급여가 되면 상관없이 3만 원을 공제합니다. 입원을 하게 되면 어떻게 보상이 될까요? 입원을 하게 되었을 때 기존 실비보험은 자기 부담금 10%, 20% 선택을 해서 가입을 해서 여러분들이 그만큼 공제하면 되는데, 이번에 바뀐 4세대 보험은 비급여라고 불리게 되면 무조건 본인 부담금 30%를 공제한다고 보시면 됩니다. 여러분, 좋아졌나요? 안 좋아졌나요? 비급여 부분이 정말 안 좋아졌죠. 왜냐하면 본인 부담해야 될 본인 부담금이 늘어났기 때문입니다. 두 번째는 보험 할증이나 할인이 된다는 겁니다. 여기서 중요한 건 급여, 비급여 나눠서 보상이 된다고 말씀을 드렸는데, 이 부분도 급여 부분에 대해서는 할인이나 할증이 되지는 않습니다. 그러니까 어디에서 할인 할증이 되냐면 비급여 부분에 대해서 할인 할증이 됩니다. 많이 청구를 하게 되면 할증이 되는 것이고, 청구를 하지 않으면 할인을 받을 수 있다는 겁니다. 제가 볼 때는 그나마 이 부분은 조금 다행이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만약에 급여 비급여를 합산해서 할인 할증했다면 어떻게 될까요? 내실 보험료가 말도 안 되게 비쌀 수 있겠죠. 다행히 그게 아니라 비급여 부분만 적용시켜 줄게 라고 됐습니다. 이 부분은 아파서 병원 자주 가는 분들에게는 정말 안 좋게 바뀐 거고, 병원을 자주 가지 않는 분들은 그동안 많이 갱신된 실비보험에 불만이 있다 했을 때 개선이 되었다고 보면 됩니다. 그럼 실비보험을 가입을 하고 나이가 들면 들수록 아플까요? 아플지 않을까요? 아플 확률이 높겠죠. 그러면 내가 어디가 아플지 예상할 수 있을까요? 없죠. 심각한 질병에 걸릴 수 있습니다. 그러면 비급여 부분이 상당히 많이 들어갈 수 있는데, 이 부분이 많이 들어가게 되면 보험료 할증을 많이 한다고 보면 됩니다. 그러니까 사실 보험 가입을 하고도 건강관리 신경을 쓰셔야 되겠죠. 그럼 어떻게 보험이 산정될까요? 급여 부분은 기존 보험가입자하고 동일한 방식입니다. 갱신되는 기간이 매년 1년씩이니까 매년 할증이 되겠죠. 이 부분은 바뀌진 않았습니다. 그런데 변경된 것이 비급여 이용량, 비급여는 보상을 많이 받았냐 적게 받았느냐에 따라서 차등 적용된다고 보시면 됩니다. 같은 나이에 같은 보험을 가입을 하더라도 어떤 분은 비싸게 내고 어떤 분은 싸게 낼 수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비급여 부분에서 보상받은 적이 없다면 기준 보험료에서 5% 할인되는 것이고, 비급여 부분 지급이 100만원 미만이라면 할인 할증이 없기 때문에 기준이 되는 보험료만 내면 됩니다. 만약 비급여 지급 보험료 청구 금액이 100만원 이상이라고 한다면 청구 금액에 따라서 할증되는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근데 비급여가 300만 이상이라면 300% 이상이 된다는 겁니다. 300%. 그러면 그 기준이 100만 원이었다면 350만 원 청구했다. 그러면 기준 보험료가 300% 이상이 되는 거니까, 네, 3만 원 인상이 되니까 3만 원 인상이 되었으니까 4만 원이 된다라는 겁니다. 그럼 그 다음 연도에 4만 원을 기준으로 해서 할증될까요? 아닙니다. 그 다음 연도에는 누구나 동일하게 냈던 할증 수준의 기준 보험료가 초기화됩니다. 전년도 10,000원 냈다면 그 다음 연도는 11,000원 할증이 되었다고 한다면 11,000원으로 다시 세팅이 됩니다. 여기에서 전년도 비급여 청구 부분에서 많이 냈냐 적게 냈냐에 따라서 또 플러스 마이너스가 이루어진다고 보면 됩니다. 이렇게 보험회사에서는 할증된 금액을 할인받은 사람에게 충족시켜서 보험 지급에 대한 손실을 어느 정도 막겠다라는 취지입니다. 하지만 다행인 건 암질환, 심장질환 지속적이고 충분한 치료가 필요한 의료 취약계층은 보험을 차등을 제외시킵니다. 그게 무슨 말이냐면 경제적으로 어려움이 있는 분들은 어려운 계층에게는 제외시켜 줄게라는 겁니다. 그런 분들 말고는 할증이 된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사실 기저질환이 있는 분들의 경우는 비급여 되는 부분이 정말 많을 텐데요. 이 부분이 좀 걱정스럽긴 합니다. 2년간 비급여 부분을 보상받지 않았다면 급여 차등 중복 적용받을 수 있습니다. 할인 또는 할증이 적용되는 날에는 여러분들이 가입을 하시고 3년이 지난 날부터, 그러니까 2021년 기준으로 7월 기준으로 가입을 했다면 2024년부터 할인과 할증 적용을 받게 됩니다. 한도와 횟수 제한입니다. 기존의 3세대는 입원 각각 한도가 5천만 원이었습니다. 근데 4세대 실비보험의 경우는 질병 상해 합산해서 5천만 원까지 보상받을 수 있게 됩니다. 여러분들이 이게 왜 중요하냐면 면책기간에 대해서 정말 중요한데요. 면책기간이 빨리 돌아올 수 있기 때문에 사실 좋은 건 아닙니다. 그리고 통원비 보상의 경우 하루 30만 원에서 해당 20만 원까지 보상이 바뀌었습니다. 통원치료 한도도 줄어들었다는 걸 알 수 있겠죠. 그리고 비급여에 한해서 별도 통원 횟수가 제한된다고 합니다. 네 번째는 재가입 주기입니다. 기존 착한 실비의 경우는 재가입 주기는 15년마다 재가입 제도가 있었습니다. 그러니까 자신의 건강의 상태가 좋든 안 좋든 상관없이 재가입을 원하면 보험회사가 거절하지 못하고 재가입을 인수해야 합니다. 그 시점에 변경된 약관, 보장 한도 이런 것들을 바뀌기 때문에 그대로 따라간다는 겁니다. 이 부분을 15년마다 했는데 4세대 실비보험 경우는 5년마다 바뀌었습니다. 그러니까 5년마다 재가입이 되는데 변경된 약관의 보장 한도, 보장 내용이 언제든 5년마다 바뀔 수 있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재가입 주기가 짧아지겠죠. 보험사에 유리하게 바뀔까요? 가입자에 유리하게 바뀔까요? 보험사 유리하게 바뀔 확률이 높습니다. 다섯 번째는 보상이 되는 부분에서 좋아진 부분 또 까다로운 부분이 있습니다. 좋아진 부분 첫 번째는 불임 관련 질환에 대해서 보험가입이 2년 후부터 급여 항목이 보장되도록 변경됐습니다. 두 번째는 임신 중 가입 시 출생 뇌질환에 대해서 확대했는데 태아에 가입된 선천성 뇌질환을 급여 항목으로 보장해주겠다고 변경됐습니다. 세 번째는 피부질환인데요. 질병 치료를 목적으로 여드름과 같이 피부질환도 보상이 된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좋아졌죠? 그 보장이 까다로워진 부분이 있습니다. 두 가지로 나눌 수 있는데요. 첫 번째는 도수치료입니다. 도수치료 받아보셨나요? 이 도수치료는 마사지 지압 같은 겁니다. 많은 분들이 도수치료를 받고 있는데요. 많이 좋다고 하십니다. 사실 도수치료를 한 번도 받지 않은 사람은 있어도 받기 시작하면 지속적으로 받는 분들이 많으십니다. 이걸 너무 많이 받다 보니까 기존 3세대부터 어떻게 됐냐면 횟수 제한을 뒀습니다. 그런데 4세대 실비로 바뀌면서 횟수 제한은 동일한데 매 10회씩 바뀔 때마다 증세가 완화될 때 연간 50회까지 다시 말해서 도수치료로 인한 과도한 과잉 의료비 청구 때문에 보험사에서 막대한 손실을 받고 있으니까 이걸 10번씩 도수치료를 받을 때마다 치료를 좋아졌다는, 완화되었다는 병적 완화 관련된 의사 소견서, 기타 소견서로 확인을 받고 청구를 하면 보험사에서는 지속적으로 청구를 하든지 아니면 그 다음에 또 받을 수 있는지 없는지는 보험사에서 결정하게 됩니다. 이런 식으로 청구 횟수는 동일하지만 매년 10번씩 보험사에서 오케이 해야 된다는 겁니다. 이 부분은 보험사의 약관에 따라 차이가 있을 수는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바뀐다고 보시면 됩니다. 결론적으로 말씀드리면 보상이 까다로워졌다고 보시면 되죠. 까다로워진 부분은 비타민 영양제 등 비급여 주사제에 대한 부분입니다. 여러분 가끔 피곤하고 몸살 날 때 병원 가서 비타민 주사, 마늘 주사 받아서 보상받은 분들 계시죠. 그런데 이 부분은 청구가 너무 많다 보니까 이제는 약사 법령에 의해서 허가사항 또는 신고된 사항에 투여된 경우에만 보장을 받으실 수 있습니다. 이 경우에만 주사를 쓰세요. 그런 목적이 아닌 다른 목적으로 투여를 했다면 보상 처리해주지 않는다라는 겁니다. 백옥주사를 만약에 맞았습니다. 기존에는 피부 미백 효과도 볼 겸 청구해서 보상을 받을 수 있었는데 사실 백옥주사는 그런 목적이 아니죠. 알코올 중독이나 만성 간질환 개선 기능으로 허가된 주사입니다. 이 주사가 그런 경우가 아니라면 이제는 보상 처리 안 해줄 거라는 겁니다. 비급여 주사마다 이렇게 증상별 허가사항이 있으니까 목적에 맞게 안 쓰면 안 해준다는 겁니다. 여섯 번째는 보험료 차이입니다. 3세대 보험료는 10% 정도 저렴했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런데 미미한 차이죠. 1년 갱신형이기 때문에 체감할 정도의 10%는 아니라고 보여집니다. 자, 4세대 실비에 대해서 변화된 6가지를 살펴보았는데요. 개인적인 생각으로는 실비보험은 안 갈아타는 게 답인 것 같습니다. 그리고 4세대 실비보험의 경우는 급여 부분으로 청구하는 경우 여러분들이 보상 청구를 해도 이 부분은 신경 안 쓰셔도 보상받는 부분에서 불이익은 없습니다. 급여 부분에 대해서는 신경 쓰실 필요가 없는데 다만 비급여 부분은 보험사가 손해를 많이 봤던 부분이기 때문에 앞으로 까다롭게 해서 보상을 해줄 거고 이 비급여 부분에 대해서 많이 청구를 하면 할수록 보험료를 많이 받아낼 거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여러분이 병원에 가실 때 급여 청구는 괜찮으니까 신경 안 쓰셔도 되는데 비급여 부분에서는 치료를 받을 때 실질적으로 꼭 치료를 받아야 할 부분이 아니라면 과도한 의료비 지출로 보험이 할증되지 않도록 주의하셔야 됩니다. 오늘 영상 도움이 되셨나요? 네, 또 함께 하도록 하겠습니다.